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제발! 아, 못 먹어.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콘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제가 어, 제 부계정으로 길드 하나를 들어갔는데요. 그 길드가 어떤 길드냐면요, 보이십니까? 바로 어 뭐냐 바로 머더 미스테리 랭커 길드 <laughs> 방탄소년단 길드인데요. 보이시죠? 이게 어, 한국에 되게 유명한 아이돌분 아시죠? 그 방탄소년단이라고. 근데 그게 음 되게 유명해가지고 한국분이 만든 거면은 그냥 그렇다 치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외국분이 만든 길드예요. 이 방탄소년단 길드가. 와우, 이거 실화입니까 진짜로? 어, 방탄소년단 팬분들이 아미라고 하죠. 맞죠? 그 아미라고 하는데, 그 아미분들이랑 제가 어, 좀 인연이 있거든요. <laughs> 예, 제가 얼마 전에 그 옛날에 그 공갈이랑 저가 그 아미한테 욕을 되게 먹어가지고요. 예, 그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욕을 먹었거든요, 제가. <laughs> 아, 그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그게 그니까 다른 유튜버분 채널에서 그 공짱듀오라는 닉네임을 가진 분이 어 방탄소년단 분을 욕했다고 들었는데, 그니까 어 닉네임이 그냥 공짱듀오였는데 어 <laughs> 그 아미분들이 공가령이랑 저로 오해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어 저랑 공가령한테 욕한 그런 사건들이 있었는데, 어, 근데 저는 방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욕할 수가 없어요. 내가 욕을 왜 해. 부캐로 비티에스 길드 들어가서 같이 게임을 해봤는데요. 과연 어떻게 했을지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뿅! 드디어 게임에 들어왔구만. 와우. 잠깐만요. 머더 일 퍼센트 뭐죠? 일 퍼센트가 가능합니까 원래? 나 일 퍼센트 처음 봐요 살면서. 레알? 이거 진짜입니까? 아, 저기요. 아니 잠깐만요. 이게 뭐죠? 어, 저 일 퍼센트를 살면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 제가 머더를 접했을 그 딱 시기가 제가 와이티를 따고 난 그 후였는데, 어, 저 와이티 계정이 아닌 계정으로 머더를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건 처음 보는 경우인데 이거 실화입니까 진짜로? 근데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요, 저 진트로 뭐 진트로 저분이 마스터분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핑이 백이죠, 맞죠? 백이랑 칠십. 이거는 외국 산다 이런 의미인데, 어, 외국에서도 이렇게 인지도가 높은 그런 방탄소년단. 야, 이거 리스펙합니다. 일단은 지금 제가 시민이니까 빠르게 금 열 개 모은 다음에 머더를 찾아서 한번 쏴 죽여보도록 할게요. 활잡이 죽었는데? 이쪽인데? 일로 어떻게 가? 어? 나 이 맵 처음이야. 이거 시맵이냐 여러분들? 이거 시맵인 것 같은데. 아, 누가 활 먹었나봐. 깝스. 일단 저는 그러면은 자, 금 열 개를 먹으면 되는 그런 부분이니까. 이건 뭐야? 야, 이거 뭐냐? 야, 공중에 활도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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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떻게 먹냐? 아, 파쿠르에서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걷자? 가서. 야, 이거 에바잖아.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를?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제발. 아, 못 먹어. 아.
예? 이거 잠깐만요. 이거 물에 들어가면 죽습니까? 나 처음 알았잖아. 이거 상어인 줄 몰랐어. 뭐 미사일 그런 건 줄 알았지 이거. 이왕 죽은 김에 이거 물어나 보자 이거. 어... 어, Who do you like the most in 비티에스? 과연? 대답은? 아, 얘가 murder야? 아, 그래? 일단 이게 지금 외국분들이어가지고 어, 영어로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수가? 아, 슈가라는 사람을 제일 좋아한대요 이거 마스터분은. 어, 그래? 와, 이건 뭐야? 신맵이야? 오, 일단은 murder가 신맵 나왔다는 소식이 듣긴 들었는데 저 처음 해보거든요 이 맵. 음, 보자. 그러면은 어, 일단은 우리 마스터님 한번 따라가 볼까? 진트로님, 진트로님 어디 계셔? 저 진트로님아, 어, 오, 얘인가 보다. 얘인가 본데? 따라가 보자 이거. 안녕하세요 진트로님, 반갑습니다. 예. 어, 보자. 일단 금도 먹고. 뭐야, 어디 올라가는데 막? 에이? 오잉? 또잉? 뭐야, 아, 여기서 이렇게 왔어. 그 다음 뭐 일로 갈 수 있어? 저 진트로님. 아, 이런 식으로 옆으로 돌아가가지고. 오, 이거 잘 좋은데 이거? 이렇게 있어 봐봐. 모르잖아 맞지? 알라나? 뭐야? 어? 와, 뭐야 이거? 이 자리 뭐야 이거? 야, 여기 있으면 절대 못 잡는 거 아니야 맞지? 어? Hi hi hi. 안녕하세요, 자두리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마스터님과. 어, nice nice. 어, thank you. Good pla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말해주고. 어, 여러분들 바로 비티에스. Oh my god. 어, 바로 비티에스 길막 알려준 아주 꿀자리. <laughs> 어, 이 친구 아주 멋진 친구구만 이거. 어, Where are you from? 어디 살아 친구? 과연 어디 사는 친구길래 이렇게 비티에스 길드까지 만들자 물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이분은 제가 와이티인지 모르고 있어요. 일단 지금 ping이 보시면요, ping이 칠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한국은 때려 죽어도 아닌데 일단 한국은 어, 백오십이로 넘어갈 수가 없거든요. 음, I'm from 어디? 아, 타이완! 타이완이면은 어, 타이완이 어디야? 대만? 대만인가? 오, 나, nice. I'm from Korea. 안녕하세요. 저 장돌이에요. 저 한국에서 왔어요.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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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거 어, 한국이냐 또 뭐 어떻게 또 반겨주고 그런 거 없나 어떻게? 음, 저희 방탄 저기요. 한국인 아니냐? 어? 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어 아이돌 가수 아니십니까? 음, 이거 어떻게 뭐 nice 안 해주나? 음, 근데 이거 murder가 사람 못 잡는 걸로 봐서 murder가 초보인 걸까? 아니면 이 자리가 꿀자리인 걸까? 맞죠 여러분들? 개꿀인데? 오, 일단은 아, 얘가 detective였구나. 이 진트로 이분이. Nice! 깔끔하게 승리. Wow. 아, 근데 이거 murder 퍼센트 실화입니까 여러분들? 이거 아니 murder 퍼센트가 <laughs> 개반 게 뭐냐면요, 아, 나는 murder 한 판 끝나면은 저 퍼센트야. 아!
이번 맵은 올라가가지고 위에서 한번 어, 저먼 메탈 주면서 어, 바로 murder 한번 싸죽여 보도록 할 건데요. 어 그래, 고개를 조아리거라 애송이 녀석들 알겠나? 음, 내가 바로 detective인데 어, 지금 약간 밑에서 죽는 것 같은데 이 지하에서 어, murder 녀석 보이기만 해라. 진짜로 바로 싸 죽여주겠어 내가. 오케이, 좋았어. 여러분들 사 퍼센트 사 퍼센트 detective입니다. 이거는 절대 이러면 안됩니다. 보자. 최대한 집중하고 잘 봐주면서 어떤 분이 뭐던지 난 할 것이다 댄스를 하든가. 어 뭐야? 어? 아 쟤야? 아 뭐야? 올라왔다. 와, 야 이거 왜 안 맞아? 쏙? 와 뭐야? 제발 일로 올 것 같거든 이번에. 온다. 왔다. 와 싸다 이 건방진 친구. 오케이. 근데 지민 뭐야 지민? 핑 보자. 핑 외국인인데 이분? 와 근데 이거 보자. 어 일단 태영 쿠키 어 핑 보니까 외국분 맞죠? 그 다음에 어 지민 저분 저분도 핑이 외국인이죠, 그쵸? 이거 보니까 어, 얼마나 저기 비티에스 멤버들 좋아하면은 마크 닉네임까지 저기요 비티에스 멤버분들 이름으로 해. 이거는 진짜로 이거는 와 진짜 약간 팬심이 아주 엄청난 그런 느낌인데 일단 저 금 먹고 바로 도박할 거예요. 여러분들 삼 번, 이 번, 이 번 공식 뭐다? 바로 과학이다. 제발 님? 아! 살려주세요! 안돼요! 아니 murder 퍼센트 왜 이렇게 안 줘 이거? 팔 퍼센트 실화야 진짜로? 좀 너무한 그런 부분 아닙니까 이거? 아니 와이티 계정 너무 달라. 어? 아 와이티 계정 그래도 한 번 죽으면 한 십 퍼센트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일단 보자. 위쪽에 사람 다 있는 것 같은데 어 보자. 일단 활잡이 활을 가진 사람 먼저 한번 죽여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천천히. 음 위에 다 모였냐 이거? 어 잠 비티에스. 야 저기 비티에스 한 거 보소? 어 이거 진성 팬이구만 이거. 태영님, 어 태영 쿠키님, 어 진성 팬 인정합니다. 일단은 근데 내가 사람 어떻게 죽일 수 있을까 이거를? 죽였어 하며. 아 잠만, 쟤 돌이 나 봤나봐. 올라가자. 얘네 뭐야 이거? 야 죽어라 죽어라 다 죽어라 애송이 녀석. 어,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거? 레알? 핑 슈라임? 아 까비 까비. 나 나 나 나 나 나 망했어 망했어. 야 죽어봐. 어 죽였다. 피해 도망가 도망가고. 죽어라 애송이. 어? 아, 부캐로에도 아 이 녀석이. 야 부캐로도 임마 어? 실력은 살아있어 살아있어 임마 어? 어 잠깐만 님? 아 핑 뭐야 이거. 핑 왜 이래 이거? 안녕? <laughs> 오케이. 자 세 명 남았고. 야 만만하냐?
지금 계속 뭐 코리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뭐라? 아, 지금 내가 지키고 있다고? 야, 파티로 말해주기 어딨냐 이런 게. 사운드 여기다. 아니요? 오케이! 기마 죽였! 야, 일로 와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성인 녀석. 한 명 남은 친구 어디 있는 게야? 어? 어 보자 어디 있을까나? <laughs> 어디 있을까나? 어 순간 살짝 쫄았네 나는. 어 위에 있니? 밑에 있니? 어디에 있니? 음 그래요. 그래 깔끔하게 murder 승리 한번 가보자. 응? 음 마지막 남은 분이 어디 계시죠? 마지막 있는 분 어디 있어? 내가 못 봤다고? 어디 있는데? 일단 여기 없고 그 밑에 있나? 아, 저 끝에 있네. 여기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있었어! 와! 아, I'm dumb! 나 바보야! 나 바보야! 이거 못 찾을 뻔했잖아. 이거 진짜 나 바보 아니냐? 이거 murder 한 판 하니까 이거 일 퍼센트 미만 되는 거 실화냐 진짜로? 이거 게임 해야 돼? 와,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어? 아니 이거 와이티 계정 아니니까 너무 답답해. 너무 퍼센트 안 쳐가지고. 어, 앞으로는 자 다른 계정 갔다가 <laughs> 네 저기 어 그냥 유튜버 계정이 아닌 그런 계정으로는 어 murder 안 하는 걸로 합시다. 뭐 누구냐? 얘네 쟤 누구야? 말말? 아니면은 저 미스터 미스터 매드? 미스터 매드 쟤 같은데? 아, 얘다. 말말. 니가 murder일걸요 아마? 니가 murder지. 나 알거든? 삼 죽여봐? 삼 죽여봐? 칼 피할 건데? 피할 건데? 피할 건데? 피할 건데? 피할 건데? <laughs> 아, murder분 되게 그거야. 어? 피했는데? 에? 어, 피했는데? <laughs> 피했는데? 뭐지? 어, 칼 왜 이렇게 못 맞추지? 뭐야! <laughs> 잠깐만! 얘가 지금 활 들고 쳐다보고 있었어, 이 친구. <laughs> 뭐야, 이거 게임 실화냐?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일단 이번 콘텐츠는 어 뭐랄까 진짜 방탄이 외국에서 인기가 진짜 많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그런 콘텐츠가 아닌가 싶은데요. 어 근데 뭐 빌보드까지 올라갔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 정도 올라갔으면 뭐 말도 안 거 맞죠, 그쵸? 어 이게 그냥 한국에서 만든 건 그냥 그렇다 치겠는데 외국에서 막 만들었잖아, 그 길드를. 게다가 어? 그 자기 마크 닉네임을 그 뭐냐 어 그 비티에스 멤버분 이름으로다가 만든 거 보면 이건 진짜 팬심이, 야, 이거는 뭐 야무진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간에 오늘 이렇게 외국에서 비티에스 좋아하는 그런 팬분들이랑 함께 게임을 진행해 보았다는 거. 와우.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